9월 15일 오후 5시 53분입니다. <clears throat> 내일부터 이제 또 한 주가 시작이 되죠. 제가 몰랐는데 지난주 월요일 날에 조갑제닷컴의 대표이신 조갑제 기자가 경주에 다녀갔고요. 다음 주에는 이춘근 박사님이 경주에 오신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또 다음 주 월요일 날에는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님이 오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건 무슨 일이지 하고 봤는데 박정희 아카데미라는 그 단체가 있습니다. 이 박정희 아카데미에서 제4기 입학식을 지난 2일날 경주의 화랑마을이라고 있습니다. 화랑마을이라는 데는 이제 경주 동국대 캠퍼스 옆에 석장동이라는 동네에 새롭게 조성된 그 테마형 마을인데요. 그 화랑마을 화백관이라는 데서 제4기 입학식이 있었고, 매주 월요일마다 이렇게 이제 강사가 와서 일정이 이어지는데, 그 두 번째 날인 다음 내일이죠. 월요일 날 이춘근 박사님이 오신다고 합니다. 이춘근 박사님은 아마 지명도가 많은 분인데 특히 국제정치학에 일가견이 있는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사람을 추앙을 하고 뭐 찾아가서 사진 찍고 사인 받고 이런 걸 잘 못해요. 또 성격상 그런 걸 잘 못하는데, 이춘근 박사님과 또 김문수 도지사님만큼은 가서 <laughs> 사인도 받고 사진도 좀 찍어볼까 하는데, 사실은 이제 저는 서울 경기권에 있는 분들이 늘 부럽고 셈이 났던 게, 뭐 운동 관련된 강좌도 마찬가지지만 괜찮은 양질의 어떤 세미나들이 보면 대부분 서울 경기, 뭐 조금 내려온다 치면 뭐 천안, 또 가끔 뭐 부산에서 하기도 하는데, 저의 게으름 탓이기도 하겠지만은, 야, 좋은 거는 저것끼리 다 배우고 우리 촌놈들은 맨날 유튜브로만 보내. 그래도 유튜브가 있으니까 다행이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지내왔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여기 경주에 온다고 하니까, 근데 제가 하나 걸리는 거는 그 오는 평일날 월요일인데, 일반적인 직장에 다니는 분들은 그 저녁에 다 가실 수 있겠지만은, 저는 또 특성상 저녁까지 성인반이 있고 해서 마치면 9시 반 되고 하는데, 글쎄요, 제 밑에서 일하는 그 사범님이 있는데 좀 양해를 구해서 맡겨놓고 잠깐 제 차 타고 가면 한 5분 거리밖에 안 돼요. 잠깐 다녀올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설레네요. 평상시에 유튜브로만 보던 사람이 온다니까. 그러면서 이춘근 박사님의 책을 하나 꺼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기념 삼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목은 10월 유신과 국제정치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이춘근 박사님이 여기 경주 바로 옆에 있는 영천에, 여기서 뭐 한 30분 거리입니다. 제3사관학교의 교관으로, 교수라고 할 수 있죠. 학교니까. 근데 교관이라고 하는데, 교관으로 계실 때 박정희 대통령의 그 김재규로부터 이제 피살이 되었죠. 그래가지고 서거 소식을 듣고 그 하숙집 아주머니에게 이제 뭐 살을 구했다고 하던가요. 그래가지고 동기생들하고 모여가지고 기뻐가지고 뭐 떡도 해먹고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그 정작 하숙집 아주머니는 좀 침통해하는 분위기였다 그래요. 하여튼 뭐 그런 일화는 제가 그냥 영상으로만 들었는데, 그러고 이제 이 책을 이제 이춘근 박사님이 내면서 제가 간단하게 머릿말을 보자면, 유신 시절 상당 기간 동안 대학과 대학원에서 정치학을 공부하며 민주주의 이상형이 대한민국에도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필자는 그 시대를 대단히 암울한 시대라고 생각하고 지냈으며 박정희라는 일개인에 대한 극도의 반감으로 충만해 있었다. 대학원을 졸업하고 사관학교 교관이 되기 위한 장교훈련을 받을 때 필자와 거의 동년배들인 육사 및 삼사 출신 구대장과 중대장들이 박정희의 유신을 영단이라고 말할 때 나는 그들을 마음속 깊이 경멸하며 무지몽매한 인간이라 폄하했었다. 이제 나는 그들이 무지몽매하거나 필자보다 무식해서 유신을 찬양한 바보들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며 그들은 필자보다 훨씬 더 뜨거운 마음을 가진 애국자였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자기 고백을 하고 반성을 하고 한다는 거는 이게 대단한 용기를 필요로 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은 반성이 잘 안 되잖아요. 솔직한 자기 고백도 잘 안 되고. 근데 용기 있게 자기 반성을 하고 성찰을 하는 사람은 다시 또 다른 방향으로 도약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춘근 박사님의 이 책에서의 자기 고백, 자기 성찰은 대단한 용기라고 저는 평가합니다.
박정희가 대통령직을 오래 차지하고 있었다는 것은 역사적 사실이지만 그가 죽었을 때 그가 영달의 삶을 산 인간이라는 증거는 없었다. 그는 군의관도 도무지 대통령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허름한 시계와 혁대를 차고 있었다. 필자 대학 시절 내내 박정희의 독재에 반대하는 데모, 집회, 토론회가 강의 시간보다 오히려 더 길었던 것 같다. 그런 모임이 있을 때마다 앞에 나와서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는 이병철, 정주영이 아니라 박정희라고 일갈하는 상대 다니던 친구도 있었다. 세월이 지나다 보니 그런 것들이 다 거짓으로 판명되었다. 놀라운 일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세습되는 북한의 전체주의적 독재 체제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박정희의 독재에 대해서는 그가 죽은 지 30년이 다 되어 가는데도 불구하고 분노를 참지 못하고 있는 기이한 현상이다. 그들은 북한의 정치는 북한의 입장에서 봐줘야 한다고 말하며 자신들의 비겁함을 호도한다. 이춘근 박사님은 여기 이제 제목 목차에도 나오지만은 여기에 보면은 푸에블로 피랍 사건, 닉슨 독트린, 뭐 베트남 전쟁이 나오고요. 이런 국제적인 주변 상황의 구조들을 따져가지고 그 시대를 평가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저명한 국제정치학자로 이름을 날린 케네스 월츠는 박사학위 논문을 보완해서 출간한 인간, 국가, 전쟁이라는 저서에서 국제정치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개인, 국가, 국제체제를 모두 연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월츠의 저서는 국제정치학 연구 방법론에 관해 많은 시사점을 제시했고, 국제정치학의 과학적 연구운동을 주도했던 데이비드 싱어 교수는 국제정치학에서 분석 수준의 문제점이라는 유명한 논문을 발표하고 각 분석 수준의 장점과 단점들을 지적했다. 싱어는 데이비드 싱어를 말합니다. 국제정치의 연구는 어떤 특정 사건을 묘사하고 설명하고 가능하다면 예측하기 위해서라고 말한다. 이거는 이제 학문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어떤 현상과 상황을 묘사하고 파악하고 분석하고 가능하다면 예측까지 한다. 이게 이제 학문의 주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측은, 그 중에서 예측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지만 학문의 연구는 발생한 현상을 잘 묘사하고 이를 잘 설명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아야 한다.
국제정치 사건을 묘사하고 설명하기 위해 연구자들은 국가와 국제정치라는 두 수준으로 나누어 분석할 수 있는데, 각 수준은 마치 숲을 보느냐 나무를 보느냐의 문제와 같다고 싱어는 지적한다. 국가에 초점을 맞출 경우 세밀한 그림을 그릴 수 있지만 큰 그림은 놓칠 수 있다. 국제체제에 초점을 맞추는 분석은 큰 그림은 잘 보지만 세부적인 내용은 놓칠 수 있다. 싱어는 연구자들이 어떤 수준의 분석을 택하느냐는 각자의 선호에 따른 것이라고 말하며 자신은 국제체제에 초점을 맞춘 분석을 선호한다고 했다. 비단 그 한 국가의 사건이나 국제관계만을 떠나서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인간 심리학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뭐 그 중에서 아동 심리학이라고 합시다. 특히 뭐 흔히 말로 시쳇말로 중2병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 중학교 2학년 학생의 어떤 현상, 행동을 이렇게 분석을 하고 묘사를 함에 있어 가지고도 그 학생이 왜 그런 행동을 하고 언행을 하는지, 가족 상황, 그 학생의 학교 상황, 그 다음에 신체적인 결점, 뭐 또 인간의 어떤 관계, 이 모든 것들을 복합적으로 이렇게 짚어봐야, 또는 역학적으로 또 이렇게 분석을 해봐야 그 학생의 어떤 언행이 왜 그런 현상을 보이는지 조금 더 입체적으로 이렇게 묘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듯이 한 인간에 대해서도 그런데, 한 국가가 이루어진 어떤 사건 또는 국제적인 어떤 사건을 아주 단선적으로 말이죠. 그때 왜 우리에게 자유를 주지 않았어? 뭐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어서 박정희가 그래도 박정희 대통령이 1961년이죠. 5.16 쿠데타를 했을 때, 뭐 저는 쿠데타냐 혁명이냐 그거는 용어에 큰 미련을 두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 당시에 대한민국의 GDP가 80달러였던 걸로 저는 알고 있고, 그리고 북한이 240, 그 다음에 필리핀이 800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차이가 큰 거죠. 근데 지금은 2013년 통계로 볼 때 남한 북한 용어 이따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남한이 북한에 비해서 44배, 44배가 더 잘 사는 걸로 이렇게 완전히 역전이 되어버렸죠. 북한은 일제시대 때 일본이 북한 지역을 그 공업지역으로 육성을 했는데, 이 해방 이후에 그리고 각자 이제 경쟁하면서 북한은 그 일본이 버려두고 간 그 시설들에 계속 써먹고 그냥 그 내용 연수가 다 되어버린 상태로 그냥 끝나버리고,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무한하게 이렇게 발전해왔으면서 경쟁체제에서 이겨버렸죠. 이 책에도 나오는데, 예를 들자면은 그 황장엽 씨와 과거에 같이 망명을 했던 정덕홍이죠. 정덕홍 씨의 책이 나는 자유주의자이다, 이런 책이 있는데, 거기에도 보면은 한 일화가 나오는데요. 김정일이가, 그러니까 김정은이 그 아버지요. 여기서 제가 잠깐 새길로 빠져서 말씀드리자면, 백두혈통, 백두혈통 이렇게 많이 말했잖아요. 근데 그 여러분들 백정혈통이라고 하는 용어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자랑 좀 할게요. 예를 들어서 조갑제 선생이 유튜브에서 가끔 백정혈통이라는 말을 쓰던데요. 저는 그것보다 한 두 달인가 세 달 전에 백정혈통이라는 말을 제가 먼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검색해 보면요, 제 블로그에 백정혈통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제가 그걸 누군가의 말을 패러디하거나 모방한 게 아니고요. 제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잘 만들었죠? 어쨌든 백정혈통의 그 김정은의 아버지 김정일이가 이렇게 했답니다. 북한군 장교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달러 뭉치와 권총을 딱 두고 이 중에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어느 걸 선택하겠느냐라고 하니까, 한 그 북한군은, 장교는 달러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정일이가 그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이 달러가 있으면은 권총을 살 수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더랍니다. 그게 바로 우리 정상적인 우리들의 입장이죠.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노선을 선택했던 부국강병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도 부국강병 체제를 통해서 소련 제국을 무너뜨렸거든요. 소련은 정말 연필심 제대로 박힌 일상용품 하나 만들 수 없는데 위성은 미국보다 먼저 그 개발했듯이, 또 첨단 무기들을 개발했듯이, 하지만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맥도날드가 모스크바점에 개점을 했을 때 그 줄 선 사람들을 보고 그 현상만으로 이미 소련 제국은 이제 무너진 거죠. 어쨌든 군비 경쟁을 레이건이 하는데 이제 소련 제국이 따라올 수가 없었던 거죠. 그 당시에 그 미국이 소련 제국을 무너뜨릴 때에도 역시 부국 강병 체제로 갔기 때문에 경쟁에서 이겼는데, 역시 박정희 대통령도 부국을 먼저 앞에 두고 그 다음 강병 체제로 갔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김정일이는 아까 그 군 장교 중에서 왜 달러와 권총 중에 선택하라고 했을 때 한 장교가 이제 두 번째 장교는 권총을 선택했다 그래요. 그래서 김정일이가 왜 그래 하고 이제 이유를 물어보니까 권총이 있으면 달러를 뺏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더랍니다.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네가 오라라고 하면서 그 두 개를 다 선물로 줬다고 그래요. 아주 그 북한이 부국 강병이 아니라 강병 부국을 노선을 선택했다는 그 아주 극명한 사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지금 저 지경이 되었잖아요. 저렇게 해서 끝나버릴 수 있었는데 김대중이 살려준 겁니다. 체제를 유지시켜 준 거예요. 자, 나중에 김대중은 천수를 누리고 죽었습니다. 정말 저는 억울한데요. 그 자식들도 지금 떵떵거리고 살고 있죠. 제가 시간 나면 김대중의 비자금이라든지 북송자금에 대해서 제가 포스팅을 할 겁니다. 물론 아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 영상에서 정리를 또 할 텐데, 천수를 누리고 가버렸고, 자식들도 지금 떵떵거리고 지금 살고 있죠. 단죄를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역사의 심판에 그를 올려놓고 반드시 평가를 해야, 심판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쨌든 그 필리핀보다 10배 못 살았던 지금 대한민국, 지금 필리핀 어떻게 되어 있죠? 안 할 말로 지금 베네수엘라도 그렇잖아요. 나라가 망하고 못 살면 여성과 아이들이 가장 고생합니다. 여성은 당연히 몸을 이용해서 돈을 벌고 가족을 부양합니다. 필리핀은 거의 공식적, 국가 공식적으로 여성들이 몸을 이용해 가지고 그 외화벌이를 합니다. 외화벌이를 해요. 과거 우리 한국도, 한국인들의 여성들도 미팔군을 대표로 하는, 상징으로 하는 그런 데에서 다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걸 가지고 지금 와가지고 그 사람들을 욕대고 모욕하면은 안 되겠죠. 역사의 어둠인데 그걸 밟고 일어섰기 때문에 더욱더 위대하고 그분들까지 이렇게 껴안아 줘야 되는 긍정의 역사관으로 저는 가야 된다고 봅니다만, 아무튼 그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 5.16 쿠데타를 일으킬 당시 10배 잘 살았던 필리핀이 지금 저 모양이 되었고, 지금 대한민국이 2013년도에 북한보다 44배, 44배였으니까 지금은 한 50배 되었을 겁니다. 통계를 제가 검색을 해보진 않았지만, 그렇게 점프할 때 10몇 퍼센트 성장까지 계속 이렇게 치받아 올리고 전두환 때 때도 계속 그렇게 올라갔거든요. 제가 예전에 포스팅 하다가 말하는 김재익이라고 하는 경제수석이 있는데, 정말 그 버마 아웅산에서 그 북한의 폭탄 테러로 거의 대부분이 죽어버릴 때 그때 정말 드림팀이었다 그러잖아요. 완전 천재들로 그 내각이 조각이 되어 있었던데 그 희생자들 중에 한 명인데 김재익 씨라고. 어쨌든 전두환 시대까지도 경제성장을 그렇게 이루었습니다. 그걸 지금 좌익들은 다 까먹고 있는 중인데, 물론 자유 중요하죠. 자유 중요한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중국이 천안문 사태 때도 자유민주주의를 정착하지 못했던 이유가 바로 어떤 경제 성장에 임계점이 있다고 하잖아, 그죠? 그 임계점에 도달하지 못하면 지금 중동도 그렇고요, 자유민주 체제가 안 되는 겁니다. 그 기반을 미우나 고우나, 뭐 미워할 수 없는 우리들의 대통령이라는 그 책도 있지만, 미우나 고우나 어쨌든 모든 역사의 한 걸음 한 걸음에 디딤돌을 쌓았던 리더들이고, 지금 뭐 전두환 대통령 거의 뭐 인간 취급도 못 받는 시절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를 들어 MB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 박근혜는 무슨 완벽한 메시아였습니까? 아니죠. 다, 예, 결점이 있습니다. 물론 저는 좌익 리더들은 쳐주지 않지만요. 그 중에서도 배울 건 있긴 하지만. 자, 어쨌든 제가 이 지방에서 박정희와 이승만에 대해서만큼은 내 또래 중에서는 내 또래 약간 이 간격을 높여가지고 내 또래를 아울러서는 나를 능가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 만큼 전문가가 되자, 박정희 전문가가 되자, 이승만 전문가가 되자라고 이렇게 공부를 해 왔었는데요. 지금 아주 부족한 걸 너무 많이 느껴요. 처음에 왜 우리 공부할 때 몇 년도에 이 사람이 뭐 했다, 몇 년도에 이 사람이 뭐 했다 이런 걸만 한다면 그 뭐 할 거 있겠습니까? 근데 파보면 파볼수록 이 두 사람에 대해서는 공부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은 일단 제가 나 박정희에 대해서 좀 안다, 나 이승만에 대해서 좀 안다라는 말 자체를 아예 안 합니다. 저 나름은 그분들에 관련된 자료라든지 이제 그 사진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많이 갖고 있어요. 거의 대부분 다 갖고 있을 겁니다. 거의 빠짐없이 다 갖고 있을 건데 나름은 다 살펴봤습니다만 가끔 어떤 그 관련된 지식인들이 무슨 말을 할 때 한 번씩 내가 모르는 게 처음 듣는 게 또 나오더라고요. 와, 그럴 때마다 또 있었나? 좌절하게 되고 또 찾아보게 되고 찾아보면 또 뭔가가 더 나오고, 아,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여튼 그렇게 공부하고 있는 입장인데, 이 명색 박정희 아카데미라는 곳에서, 박정희 아카데미라는 곳에서 경주에서 이 뭐 강좌를 펼치고 있다는 그 자체를 아직까지 몰랐다는 게 좀 부끄럽고요. 근데 홍보하는 방식이 좀 잘못됐지 않을까 이런 또 핀잔은 하고 싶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관심 많은 사람인데도 모를 정도면 뭔가 홍보 방식의 확장성에 좀 문제가 있지 않은가 그런 좀 아쉬움을 가져봅니다. 어쨌든 내일 시간이, 저는 제 업을 일단은 제1 우선순위로 하거든요. 뭐 누가 대단한 사람이 나오라 해도 저는 제 업이 중요한 사람인데, 내일은 굉장히 고민됩니다. 이춘근 박사님하고 사진도 한번 좀 찍어가지고 <laughs> 저는 누구하고 사진 찍었는 거 제 방에 걸어 놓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전 자격증이나 상장 이런 것도 다 그냥 서류 봉투 누른 데다가 다 처박아 뒀지 벽에다가 뭐 이렇게 걸어 두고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춘근 박사님하고 찍은 사진은 <laughs> 액자에 넣어가고 그럴싸한 데 넣어놔 보고 싶네요. 아무튼 예, 그 때문에 영상을 한번 켜봤어요. 책 소개도 간단하게 할 겸 이 책 좋습니다. 이 책은요, 굉장히 얇고 어떤 시사점만 계속 이렇게 던져주는데요. 이 시사점을 통해 가지고 다른 것으로 이제 뻗쳐 가지고 다른 책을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지평을 좀 넓혀주는 책이라서요. 활자도 굉장히 크고 있잖아요. 뭐 한 중학교 2, 3학년 교재처럼 아주 간단간단하게 심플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책이에요. 한번 보시죠. 이 책. 해가 낮 시간이 많이 짧아졌습니다. 지금 6시 17분인데요. 벌써 해가 산 너머로 기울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산에 가서 운동 좀 하고 땀 좀 쫙 뺀 다음에 샤워하고 이 소식을 알게 돼가지고 조금 들뜨는 마음에 책 소개도 할 겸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